CINEPICK.
Every company should strive to form a diverse table. To empower people with different skills and every time, what is it?
여기 잘나가는 바이오 기업의 대표 미셸이 있습니다.
Skills and identity.
일상뿐 아니라 회사까지 모든 걸 철저히 통제해오던 그녀가 어느 날 두 괴한에 의해 납치당하고 마는데요.
To foster a new generation of... Okay, go again.
Greetings. Welcome to the headquarters of the Human Resistance.
낯선 곳에서 기이한 모습으로 눈을 뜬 미셸.
Where's my hair?
Your hair has been destroyed to prevent you from contacting your ship.
미셸이 외계인이며 지구를 파괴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What ship?
Your mothership.
있다고 확신하는 테디가 사촌동생과 함께 그녀를 납치했던 것인데요.
Okay. Think of it like you abducted the governor, but worse.
I've done a ton of research on this.
지구를 지키겠다는 맹목적인 신념의 테디와
You're killing our planet. Alien fell.
I'm not an alien.
그곳에서 탈출해야만 하는 미셸.
You're lying to me. I know who you are. I know what you are.
두 사람 사이에 정답을 내릴 수 없는 광기의 납치극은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I know you too, Teddy.
우리가 지구를 지켜야 돼.
이천삼 년 관객 수 칠만 삼천을 기록하며 대중의 외면을 받았던 영화. 그와 동시에 대종상영화제, 청룡영화제 등에서 장준환 감독에게 신인 감독상을 안겨주며 평단의 인정을 받았던 명작 지구를 지켜라가 리메이크되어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요르고스 란티모스 감독에 의해서 말이죠.
It all starts with something magnificent. A flower, then a honeybee.
그간 시대를 앞서간 명작이라고 불리던 이 작품을 이십이 년 만에 대중 앞에 다시 선보이게 된 것인데요.
The workers gather pollen for the queen.
부고니아는 죽은 소의 사체에서 벌이 생겨난다고 여긴 고대의 잘못된 믿음
Come on in,
But the bees, they're dying.
또는 벌을 얻기 위한 의식을 가리키는 그리스어로 원작에서 보여주었던 외계인이라 믿는다는 설정을 거의 비슷하게 가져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And that's the way they planned it, to make us the same as the bees.
Go again.
여기에 주연을 맡은 배우들도 화제를 모았는데요.
But it is not in control anymore.
원작에서 백윤식 배우가 맡았던 씨이오 역을 엠마 스톤 배우가 맡았다고 하죠.
Humility, I can do that. Think of
페이버릿, 여왕의 여자, 가여운 것들, 카인즈 오브 카인드니스에 이어 란티모스 감독과 네 번째 호흡을 맞췄다고 하는데요.
forty-eight hours. The police and the F B I want in a statewide manhunt. I'm a high-profile female corporate executive.
이번에는 또 어떤 파격적인 변신을 하였을지 궁금해지죠.
I am crucial. In all humility, I can say that.
그리고 신하균 배우의 역할은 카인즈 오브 카인드니스에서 호흡을 맞췄던 제시 플레먼스가 함께한다고 하니 과연 이들이 만들어낼 이천이십오 년 버전 지구를 지켜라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집니다.
They want you to think it's you. My pulse is racing right now. Signs are obvious.
I didn't think you survived.
프레데터로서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해 우주에서 가장 위험한 행성을 찾은 덱은 위험을 피해 생존을 이어나가던 중 휴머노이드 티아를 만나게 되는데요.
Prove yourself.
알 수 없는 존재들이 속속들이 등장하는 가운데
Hunting something that can't be killed.
죽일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존재에 맞서 싸우는 덱, 그리고 티아는 움직이는 곳마다 위험이 도사린 이 죽음의 땅에서 무사히 생존할 수 있을까요? 프레데터 시리즈의 여덟 번째 작품 프레데터 죽음의 땅이 개봉합니다. 영화 프레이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 프레데터 킬러스 오브 킬러스의 연출을 맡으며 흥행을 이끌었던 댄 트란체버그가 감독을 맡아 팬들의 신뢰를 얻으며 기대를 불러 모으고 있는데요.
You're hunting something.
괴생명체와 외계 행성의 화려하고 박력 넘치는 비주얼로 눈길을 끌고 있는 가운데 괴생명체가 가득한 화면 속 우리에게 익숙한 얼굴 엘르 패닝이 휴머노이드 티아 역을 맡아 더욱 반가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또한 예고편이 공개된 이후 곳곳에서 발견되는 에일리언 시리즈의 흔적으로 SF 크리처물의 두 만남을 기대해온 팬들의 마음을 들썩이게 만들고 있죠. 오랜만에 개봉하는 액션 블록버스터가 극장가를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줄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시네픽의 십일월 첫째 주 개봉 예정작 픽을 만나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두 영화가 기대작의 연이은 개봉을 앞두고 있는 십일월의 박스오피스에서 흥행을 이끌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새로운 개봉작 픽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
매주 새로운 개봉 영화 소식을 만나볼 수 있는 씨네픽 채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